네.
자, 독립시행.
독립시행.
독립시행이 뭐예요?
왜요?
독립시행, 독립시행.
어, 독립시행을 에프엠 설명하면 주사위를 여러 번 던 시행처럼 어떤 시행을 반복하는 경우에 그 되는데 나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네.
밑에 적읍시다. 독립시행의 정의인데 어디 가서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이것도 내하고 너희들만 써야 되는 용어입니다.
예.
정의가 뭐냐면 똑같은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할
여러 번이 아니고 똑같은 시행을 몇 번 반복해?
N번.
N번 반복하여 몇 번 나올 확률?
R.
R번 나올 확률입니다. 이게 독립시행이야.
쌤 혹시 많이 쓰나요?
많이 안 씁니다. 똑같은 시행을 N번 반복하여 R번 나올 확률이 독립시행이야. 어디 가서 동호 이런 이야기 하면 뻔뻔한데 맞을 수도 있어. 뭐 저런 이상한 거 배워와가지고. 어? 그래서 딴 데선 절대 말하지 마시고. 요즘 내가 습관이, 이게 습관이 돼버렸어.
그래서 이거 쌤. 그래서
식은 뭐냐? 식은. 식은 N combination R에 P의 R승에 Q의 N 빼기 R승인데 이 P 플러스 Q가 얼마냐면 일이 이렇게 되겠지. 자, 마지막 삼 번. 만약 if,
if
if 중간에 스톱하는 경우,
구독 구독.
스톱. If 만약에 중간에 스톱하는 경우 어떻게 하느냐? 그 앞까지만 합니다. 독립시행. 자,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한번 할 거야. If 중간에 스톱하는 경우 그 앞까지만 독립시행을 하자라는 거. 내가 저 얼마 전에 이게 녹화할 때, 이 반 말고 다른 반 녹화할 때 내가 사 년 전에 수능 친 이야기를 한번 한 적이 있거든.
네.
그때 내가 사 년 전에 수능을 쳤는데 영어가 내가 칠 등급이 나왔는데 다 푸는데 한 오 분밖에 안 걸렸어.
네.
그래서 왜냐면 어차피 하나도 모르니까 다 찍고 이렇게 잤거든? 잔데 우리 그 감독관이 내가 불쌍해 보이는지 이렇게 툭 치더라고.
난 다 했는데. 아, 그래서 감독관이 한 서른 살 정도 돼 보이더라고. 그때 내가 사, 사 년지가 몇 살이요? 하여튼 뭐 그때. 그래서 내가 칠 등급 나왔거든. 그래서 내가 칠 등급, 칠 등급.
책 들고 나왔다고?
영어가 다 찍었는데 칠 등급 나왔단 말이야. 그 내가 팔 등급, 구 등급 나오는 사람들 이해가 안 된다 이렇게 내가 말했어. 그러니까 이게 팔 등급, 구 등급을 비하하는 발언이 된 거야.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는데 나는 그냥 찍어도 칠 등급이 나오는데 도대체 팔 등급 어떻게 나온 거지? 이렇게 의도를 말했는데 그 강의를 본 누군가가 내보고 왜 팔 등급, 구 등급을 이렇게 비하하느냐라고 하길래 아, 참.
유튜브에다가요?
어.
댓글로?
아니, 아니, 그 강의를 본 누군가가.
음,
피할 만하지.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사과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왜 사, 사과를 하냐? 그게 통계 단원이라서 확통 단원이거든. 혹시나 이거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미리 빨리빨리 사과하겠습니다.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 중간에 적은 시간 주려고 지금 말한 거고. 자, 우리가 주사위를 예를 들어서 다 알겠지만 이거는 주사위를 다섯 번 던져서 일의 눈이 일의 눈이 세 번 나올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그러면 다섯 번 중에 세 번 나와야 돼. 뭐가? 뭐가 세 번 나와야 돼? P가 세 번 나와야 돼. P가 뭐냐면 일의 눈이야. 일의 눈이 나올 확률은 육분의 일이거든. 임마가 세 번 나오고 아닌 경우가 두 번 나와야 된다. 이게 독립시행의 기본식입니다. 독립시행은 무지무지하게 중요하지. 자, 삼 번 if가 뭐냐? 대표적인 게 선승제지, 선승제. 칠 점 사 선승제. 오늘 내가 말모이라는 영화를 보고 왔는데,
우리말 대작전.
어, 우리말 모으기 하는 거. 뭐, 난 땀 받아서 보니까.
그걸 왜 이제 봤어요?
헉, 불법인데?
저는 안 받았는데.
어. 말모이라는 영화를 봤는데, 그게 이제 한글 모으는 이야기가 나오더라고. 어. 이거 발음이 정말 어려워. 시옷 발음이 이렇게 있어서.
사선승제.
칠 전 사 선승.
칠 점 사 선승제.
칠전 사선승제.
그렇게 막 빨리 잘하면 내가 뭐가 되노?
근데 혀가 짧아서 그래요.
내가 해가 좀 짧긴 해. 칠 전 사 선승제. 이 경기를 하는데 A가 B한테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이고 B가 A한테 이길 확률이 삼분의 일이야. 비기는 경우는 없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만약에 여섯 번째 경기에서 A가 이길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여섯 번째 경기에서 A가 이길 확률을 구하시오 라고 했어.
칠십육.
그러면 칠십육?
아니요.
그리고 일부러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시고, 어? 여섯 번째 경기에서 이긴다라는 말이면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칠 씨 사 이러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칠 씨 사라고 하면 반드시 일곱 번의 경기를 다 해야 됩니다. 근데 여섯 번째 경기에서 A가 끝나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그 앞까지만 독립시행한다.
육 시 사.
즉 다섯 번째 경기 동안에 A가 몇 승 몇 패가 돼야 돼요?
A가 삼 승 일 패.
다섯 경기인데 삼 승 일 패요. A가 삼 승 이 패가 돼야 되겠지.
아, 삼 승 이 패.
그래서 다섯 번 중에 세 번 이겨야 돼. 누가? A가 세 번 이기고 B가 두 번 이기고 마지막 여섯 번째에 누가? A가 이렇게 이겨야만 어, A가 여섯 번째 경기에서 이길 확률이 됩니다. 즉 중간에 만약에 스톱하는 경우 그 스톱하는 바로 앞까지만 독립시행을 하고 그 순간을 확률을 구해서 곱해주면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더라라는 겁니다.